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makeU에 추가 부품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로봇이고요. 여기에 바로 이거는 모터입니다. 모터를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하고요. 이 프로펠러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부품이고요. 이렇게 모터는 C타입으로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아주 쉬워요. 여기 컨트롤러에다가 그냥 꼽기만 하면 됩니다. 5핀이 아니라 C타입이기 때문에 위아래가 똑같죠. 그래서 뭐 이렇게 구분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린 아이들일수록 구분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런데 C타입은 그냥 아무렇게나 꽂아도 돼요. 그러면 어떤 동작을 만들어낼 거냐면요. 앞으로 이동하면서 이 모터가 회전하도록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무한반복문 안에 로봇을 앞으로 움직이고 Start motor, 모터를 움직일 수 있는 코드를 추가하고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gram start. Forever repeat start. Forward. Start motor. Repeat end. Run program.
이번에는 로봇의 바로 이 부분에 있는 LED 색깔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신호등처럼 빨간색 LED와 녹색 LED가 번갈아 가면서 켜지도록 해볼게요. Red라고 되어 있는 LED를 켜는 명령 블럭을 넣고 green이라는 녹색 LED를 켜는 명령 블럭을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볼까요?
Program start. Forever repeat start. Controller red light. Controller green light. Repeat end.
Start!
Run program.
자, 지금 보면 변화가 없죠? 우리의 예상과 달리 그냥 녹색 불빛만 계속 켜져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을까요? 네, 바로 이 wait 명령 블럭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컴퓨터는 워낙 빠르기 때문에 wait 명령 블럭을 여기다가 넣어주지 않으면 순식간에 red를 켜고 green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 red, wait, green, wait, 그리고 repeat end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달리 지금은 red와 green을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wait 블럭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번에는 로봇에다가 또 추가 부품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모터에 이어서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음파 센서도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래 구분 없이 그냥 끼워만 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제 코딩을 통해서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새로운 명령 블럭을 소개할게요. 바로 이겁니다. Wait until. 뭐뭐 할 때까지 기다려 라는 뜻이죠. 언제까지 기다리는데? 바로 초음파 센서에 뭔가 감지될 때까지 기다려줘. 이런 조건을 두고요. 감지가 되면 어떤 행동을 하게 할 건데 바로 이겁니다. 초음파 센서에 파란색 LED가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자, 현재 보시면 초음파 센서에 아무것도 불이 들어와 있지 않죠. 자, 그런데 제가 이 블럭을 초음파 센서 앞으로 서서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불 들어왔죠? 네, 굉장히 멀리서도 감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에 불이 들어오는 거 말고 내장된 스피커를 통해서 동물 울음소리를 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명령 블럭은 제거하고요. 이거 dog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연결을 하고요. 코드를 입력할게요. 이 블럭을 초음파 센서에 가까이 하면 신기하죠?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를 활용해서 이렇게 가까이 대면은 로봇이 따라오는 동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계속 감지할 수 있도록 무한 반복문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wait until, 언제까지 기다리냐면 바로 초음파 센서가 감지될 때까지 기다리고, 감지가 되면 로봇을 앞으로 움직이는 행동을 해. 그리고 여기까지 무한 반복을 줘.
Run program.